인사하겠습니다. 축복 받으세요. 다시 한번 더 합니다. 은혜 받으세요. 여러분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장 많이 짓는 죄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짓는 죄. 때론 성경이 술보다 더 나쁘다라고 하는 말이 미국의 작가 하퍼리가 쓴 앵무새 죽이기란 소설에 나옵니다. 이 책은 출판 출시 아주 큰 인기를 모았고 픽션 부분 퓰리처상을 수상했고 현대 미국 소설의 고전이 된 소설입니다. 성경은 양날을 가진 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칼을 잘못 쓰면 위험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칼도 잘못 사용하면 위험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기준으로 삼으면 성경 말씀은 다른 사람을 해치는 아주 무서운 것이 됩니다. 종교전쟁이 잔인하고 무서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남을 비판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병든 나를 수술하는 칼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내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잘라내는 데 사용해야 하고 자신을 비춰보는 거울로 삼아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어려울 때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 지은 것이 없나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을 막으시고 어려움을 주실 때가 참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로 자기를 비춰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죄를 잘라내는 칼로 삼으면 매우 유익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으로 남을 비판하는 기준으로 삼으면 큰 죄를 짓게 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고 남을 비판하는 도구로 삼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고 남을 비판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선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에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많지만 가장 많이 가장 자주 지는 죄가 뭐냐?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주어진 죄였습니다. 남을 비판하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가장 많이 어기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으로 끊임없이 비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교회를 비판하는 글들이 얼마나 많이 널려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글을 쓰는 사람들 대부분이 말 잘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남을 비판하는 죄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짓는 죄이고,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 줄 모르고 넘어가는 죄입니다. 남을 비판하지 말라는 주님의 명령을 어긴 죄를 우리는 회개하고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은 다른 사람들의 일에 대해서 일절 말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갔을 때는 성경 말씀에 권면하라는 말씀처럼 충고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권면하는 것하고 비판하는 것 어떻게 다른지 아십니까? 권면과 비판. 상대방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권면입니다. 그러나 비판은 미워하는 마음과 화가 나서 하는 말입니다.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람의 죄나 잘못을 감춰주고 싶지요. 덮어주고 싶지요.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잘못을 지적하면 권면이지만, 사람을 무시하고 남의 인격을 모독하는 말을 하면서 하는 것은 비판입니다. 그 사람을 직접 대면하고 잘못을 지적하고 충고하는 것은 권면이지만, 본인 없는 데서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욕하는 것은 비판입니다. 비판은 상대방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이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비판은 본인이 없는 데서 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은 비판을 받는 대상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남을 비판해도 그 사람은 내 비판으로 발전되거나 개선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비난하면 할수록 마음만 굳게 닫혀버립니다. 다른 사람의 비판을 듣고 그 사람의 소리가 싫어서 행동이나 말, 태도를 바꾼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비난과 비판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못 되거든요. 비판한 본인의 마음은 시간이 갈수록 더 황폐했습니다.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면 비판한 사람의 마음이 강팍해져 갑니다. 사랑이 점점 메말라가지요. 그리고 남을 비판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자기도 비판한 사람들의 행동과 말과 태도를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늘 남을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표정도 밝지 못하고 그 얼굴도 굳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비판은 우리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겁니다. 사람을 비판하는 것은 곧 그를 지은 하나님을 비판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소설이나 그림, 어떤 작품을 비판하면 그 소설을 쓴 작가를 비판하는 것이고 그림을 그린 화가를 비판하는 것이 됩니다. 그렇듯이 사람을 비판하는 것은 사람을 지은 하나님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모든 작가들은 자신의 작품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을 비판하는 것은 하나님을 비판하는 것이기 때문에 남을 비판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가장 싫어하십니다. 이 비판은 그 누구에도 유익이 없습니다. 어떤 유익도 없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사람은 누구든지 남을 비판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든 창조주 하나님만 그를 비판할 수 있고 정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잊어버립니다. 내 잘난 맛에 내가 함부로 남을 비판합니다. 정죄합니다. 하나님만이 비판할 수 있는데 왜 하나님만이 비판할 수 있습니까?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고 그분이 우리를 지으셨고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비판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사람은 어떤 사람의 전체와 어떤 사건의 전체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고약한 사람이 교회 출입구에 있는 예배 시간표에 16절치 크게 큰 스티커를 그냥 떡 붙여놓았다고 합니다. 얼마나 단단히 붙여놓았는지 손으로 떼려고 해도 안 떼어지는. 그래서 칼로 긁어내야만 해요. 어차피 칼로 긁어내면 간판에 있는 그 글씨도 함께 못 쓰게 되기 때문에 이거 긁어낼 필요가 있는가? 긁어낼 바에야 차라리 그냥 시간표 자체를 떼어내고 다시 하나 만들어서 사놓은 것이 더 낫지 않겠나 해서 고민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마침 그 예배 시간표를 만들어 주었던 간판가게 사장님, 다른 교회 모 집사님이 지나갔습니다.
예배 시간에 그 시간표에 붙은 스티커를 보여주면서 이거 칼로 긁어도 예배 시간표 상하지 않겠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 간판가게 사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그거 특수 코팅한 겁니다. 그래서 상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스티커에다가 물을 칙칙 뿌린 다음에 그 교회 예배 시간표 위에 있는 스티커를 칼로 긁어냈습니다. 정말 이 간판가게 사장님 말대로 뭔 코팅을 했는지 글씨가 하나도 상하지 않고 스티커만 떼어냈습니다. 처음에 그 간판을 만들고 돈을 줄 때는 이게 뭐 그렇게 비싸냐, 너무 비싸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교회 집사가 교회를 해주고 돈을 너무 많이 받는다고 서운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당하고 보니까 그 간판이 비싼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특수 코팅을 하지 않았으면 그 간판은 못 쓰게 되어서 다시 만들어야 했을 것입니다. 비전문가인 사람들은 처음 만들 때 뭐 특수 코팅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없지만 또 왜 그것이 그렇게 특수 코팅을 하느냐 마느냐 이것이 중요한지 알 수도 없습니다. 간판가게 그 집사님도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대충 만들어 줬으면 아주 싼 값에 만들어서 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조금 더 들고 비싸지만 오래오래 사용하도록 스티커를 붙여다 떼어도 손상이 가지 않도록 그 간판에다가 특수 코팅을 잘해 두어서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 간판 가게 주인이 만약에 값싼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 주었으면 그때는 처음에는 값이 싸서 좋았겠지만 나중에 더 많은 돈이 들어갔을 것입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그 집사님에 대한 인격과 성품에 큰 신뢰가 가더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사건의 전부와 그 사람의 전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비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비판하려면 그 사건 전부를 알고 그 사람 전체를 알아야 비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부만 알아가지고는 남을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비판하지 마십시오. 다 안다 하더라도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왜 비판하지 말아야 되느냐? 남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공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에게 관대하고 남들에게는 아주 인색합니다.
자기가 지은 죄는 작게 보이고 남이 지은 죄는 크게 보입니다. 그 우스운 말로 그런 말 있잖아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그러고, 내로남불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자기가 지은 죄는 아주 작게 보이고 남이 지은 죄는 크게 보이는 거예요. 남들이 세운 공은 작게 보이고 자기가 세운 건 크게 보이는 것이 우리 인간의 특징이고 본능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인간이 본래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를 보호하려는 보호 본능이 작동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빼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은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하려고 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온 우주 모든 것도 하나님 중심으로 보지 말고 너 중심으로 보라고, 인간 중심으로 보라고 늘 그렇게 교육받고 자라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려고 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판단은 공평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아는 사람이라면 선입관 때문에 공평하지 못한 판단을 하기도 하지요. 저 옛날 고대 그리스에서는 법정에서 재판을 할 때 판사가 피고의 얼굴을 보지 못하도록 가리고 뒤에서 그들의 말만 듣고서 판결을 하게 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얼굴을 봤는데 아는 사람이거나 인상을 보고 편견을 가질 것을 염려했기 때문에 그렇게 히든 저지먼트 하게 했다는 거예요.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공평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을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인간이 하려고 하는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4장 11절에 12절, 우리 그런 의미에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잘 쓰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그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뒷부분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역정을 내시는 거예요. 네가 뭔데? 네가 하나님이냐? 네가 뭔데 내 자식들을, 내가 만든 인간을 비난하고 정죄하느냐 하고 역정을 내시는 거예요. 이 말은 비판하지 말라는 것이죠. 비판하지 맙시다. 비판하지 맙시다. 세 번째로, 우리 모두는 남을 정죄할 만큼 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판은 자기는 의롭고 남은 악하다는 교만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만속에 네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들보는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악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죄는 뭐냐? 스스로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만든 피조물 모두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내가 왜 죄입니까? 하고 대드는 거와 맞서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은요, 성경에 나온 규칙들, 율법들을 잘 지키고 아주 도덕적으로 엄격하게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리 예수님께 가장 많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지은 죄가 강도나 창녀들인 죄보다 더 큰 죄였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마구 비판하고 마구 정죄했습니다. 그 습관을 예수님께도 갖다 들이댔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 얼마나 많은 책망을 들었는지 몰라요. 그러나 자신이 죄인인 줄 아는 사람은 남을 함부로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자기 옷에 똥이 묻은 줄 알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 옷에 똥이 묻었다고 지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의 옷에 똥이 묻은 것을 지적하면 자기 옷에 묻은 것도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고 남들이 죄를 발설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은 뭐냐? 내가 내 지은 그 죄를 아는 사람이 나와 똑같은 죄를 짓도록 조장하는 거예요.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끼리끼리가 되는 거죠. 국회의원들이 지들끼리 다 치고받고 하면서 카메라 있고 화면 있으면 그러고 끝나고 나면 뒤에서 웃고서 우리 국민들을 아주 우습게 하는 그런 처사를 하는 것과 똑같이 같이 죄를 짓고만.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를 짓고 살고 죄를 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죄를 꾸짖고 책망할 처지가 된다, 못 된다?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을 볼 때 나도 같은 죄를 지었고 같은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내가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자 하는 생각이 들면 그 생각을 바꾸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남을 비판하고 싶은 악한 생각을 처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그냥 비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들 때마다 그 비판을 사랑의 중보 기도로 바꾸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기적인 생각이 들어서 비판할 마음이 들면 그 마음을 중보 기도로 바꿔서 하나님 아버지, 먼저 저 자신이 이기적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서 저 사람이 넉넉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드리라는 겁니다. 누군가가 정직하지 못해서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먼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은 정직한가? 나는 성실한가? 먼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다음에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이 정직하게 되도록 기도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게으르고 절제력이 없으면 나도 게으르고 절제력이 없진 않나 생각한 다음에 그 사람에게 부지런함과 절제력을 주시도록 사랑의 중보 기도를 드리셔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예배에 참석하시는 모든 국민 여러분, 우리는 정치가들의, 나라의 지도자들의 잘못된 모습을 통해서 국민들의 마음이 서로 치고받고 상처 주고 사분오열 분열되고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남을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교만하고 내가 더 잘할 수 있고 너는 잘못했다라고 하는 재판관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죄를 나도 모르게 짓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습관이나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게도 다른 사람이 용납하기 힘든 습관과 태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도록 먼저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그런 태도를 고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셔야 합니다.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그 비판하고 싶은 그 주제를, 그 사람을, 그 사건을 사랑의 중보 기도로 바꾸십시오. 아멘 소리 전혀 안 나오는데 뭐 이 다 충치가 벌레 봐서 빠져서 그냥 합주기로 사시고 싶어요? 지금 우리나라 언론 방송을 통해서 보여지는 그 모습들은 여야 보수 진보 가릴 것 없이 모두가 다 이 하나님의 말씀 이걸 어기고 죄를 짓고 사는 모습입니다. 서로 비판하고 서로 죽이고 내가 잘났고 넌 잘못했다라고 싸우는 이 모습 속에는 민족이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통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이 편안하게 아무리 소득이 높고 잘 살게 되어도 행복을 느끼지 못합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잘 삽니다. 세계에서 가장 잘 살고 세계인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나라 국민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근데 우리 국민들은요, 나라의 지도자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당연한 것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판하고 싸우고 정죄하고 남을 짓밟고 누르고 내가 성취하고 일어서야 된다고 하는, 그리고 많이 배우고 가지지 않으면 무조건 나쁜 놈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난하고 힘없고 어렵고 외롭게 사는 사람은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오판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는 정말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편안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남북 통일은 요원한 것이고, 민족이 하나가 되어서 이 동방에서, 이 아시아에서, 이 대한민국을 통하여 전 세계 어렵고 힘든 흑암 가운데 있는 민족과 나라를 구원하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그런 민족이 될 수가 없어요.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들라 비판하고 싶은 그 주제를 주님 말씀처럼 사랑의 중보 기도로 바꾸십시오. 상대방이 저지른 실수나 죄 때문에 화가 나 있을 때 사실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영적 전투입니다. 하나님 믿는 구원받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강권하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내 마음속에 일어난 분노와 그 악한 생각을 십자가에다 못 박고 그 사람을 위해서, 그를 위해서 사랑의 기도를 드리셔야 돼요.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도록 기도 드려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좌우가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는 사상과 이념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십니다. 다 복음 전도하고 다 예수 전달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야 할 전도 대상자들입니다. 하나님은 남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런 기도는 빨리 응답하십니다. 그럼에도 남을 비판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당연히 받게 됩니다. 그러나 남을 위해서 사랑의 중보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아멘. 남의 결점과 부족한 점을 보았을 때 여러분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의 중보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 기도를 가장 기쁘게 받으시고, 아멘. 그래서 나도 은혜 받게 하시고 그도 은혜 받게 해주시고 그도 변화시켜 주시고, 내가 비판하고 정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나라가, 그 민족이, 그 지도자가 바뀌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이 되는 거예요. 더 마음을 굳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본인은 그 마음이 점점 더 황폐해져 갑니다. 사랑이 메말라 갑니다. 점점점 그래서 그의 영혼이 시들어가고 그의 삶이 피폐해져 가는. 오늘 말씀을 철저하게 우리가 잘 기억하셔서, 이거는 사람인 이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우리 하나님께서 남을 위하여 비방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오히려 비판할 사람 그 사건이 보이거든 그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인생의 재판관이시지 심판주이시지 우리가 재판관, 우리가 심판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께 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하나님께 고자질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요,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요. 아멘. 그 기도가 거기에 응하면 서로에게 축복이 돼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이미 구원받고 축복받은 귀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비판하지 맙시다. 정죄하지 맙시다. 아까 처음에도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그렇게 비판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기독교인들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귀에 못이 박이도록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렇게 살지 말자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순종하고 실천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